Good morning everyone. 돼지 불고기 해줄게요. 세계로마트에서 돼지 불고기 두 근 사왔어요. 양념 된 거 사왔어요. 양념 언제 하고 앉았겠어요? 좋아요. 아, 좋아요. 양파 지금 다듬고 있죠. 손 참 이쁩니다. 제 손 아니죠? 누굴까요? 자, 오늘의 게스트 유튜버 금강연화예요. 연화 연화 금강연화. 이 자식 저 삼천 명 있을 때 도와줬던 놈이라 참 고마운 놈입니다. 자, 버섯도 썰어서 넣어줄게요. 버섯도 우리 세계로마트에 제가 맨날 인사 잘하는 형님이 선, 어, 서비스 주셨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대파 좀 썰어주고요. 양파 넣어주고요. 좋습니다. 청양고추 좀 듬뿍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오케이. 우리 빠꾸 없죠? 그냥 한 덩어리 넣을게요. 버섯 좀 썰어준 거 넣어주고요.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맛있겠죠? 양념 죽습니다. 죽어요. 그냥 그냥 던지면 돼요. 던져서 끓이면 됩니다. 각종 야채 넣고요. 좋아요. 불린 당면 좀 넣어줄게요. 당면. 아, 네, 좋습니다. 간장 불고기엔 당면이 짱이죠. 자, 입술 보세요. 입술 귀엽죠? 저 우리 연아, 네, 손님으로 왔는데 일 겁나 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춤도 추라고 했죠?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이고, 귀염둥이. 우리 연아랑 저랑 정말 쌍둥이같이 닮았어요. 네, 좋습니다. 자, 빛나는 마켓에서 또 굴비 보내주신 거 렌즈에 돌려갖고요. 한 사 분 돌려갖고 또 한상 차렸습니다. 자, 오늘 연아와 금강연화와 함께하는 한상입니다. 시골밥상. 아우야!
자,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음.
와, 너무 맛있겠다.
내가 많이 먹어.
네, 많이 먹겠습니다.
와줘서 진짜 고맙고.
자주 올게요. 음.
야, 양파 많이 넣었더니 달달하다.
음. 아, 맛있다. 엄마?
해 먹어.
고기가 좋네요.
맛있지?
네, 질기지도 않고. 음. 양념 쫙 뺐어요. 음. 근데 젓가락, 저, 이걸 젓가락, 젓갈에 젓가락 먹어도 돼요?
어, 먹어, 먹어.
발음이 안 되지.
<laughs>
음, 오, 진짜 맛있어.
맛있지?
네. 매콤한 게 맛있네. 음.
연아, 너 오 년 됐다고? 사 년?
오 년이요.
음.
고생 많았겠다. 왜 이렇게 초반에 사람들이 무시하니? 이거 시작할 때.
안 될 줄 알고.
안 될 줄 알고 무시하는 거지? 그 도끼가 더 생겼겠다.
제일 싫은 게
어.
몇 명 봐요. 그래서 얼마 버는데요.
아, 그런 걸 물어보는구나.
에이, 그러니까.
듣기만 해도 좀 그렇지 않아요?
음.
짜증나. <laughs> 뭐 얼마 버는 거랑 뭔 상관이야.
마치 드라마 찍으면은 시청률 몇 프로예요?
아.
드라마 찍을 때 얼마 받아요?
네. 출연료 있어요.
물티슈 줘. 응. 응. 그런 건 똑같구나.
결과적만 보는 이, 이런 사회가 너무 미웠죠.
음.
미웠어요, 그 사람들.
근데 넌 해냈잖아. 그게 멋있는 거 아니겠어?
오늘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응.
저도 다 도와줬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너 그래서 네가 이렇게 사람 도와주고 이런 마인드가 있구나.
많이 받았거든요.
아, 너는 눈빛이나 이런 모습들이 진짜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것도 좀 올라가면은 교만하고 건방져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 사실.
그래요.
카메라에 비춰지니까 솔직히 다 그렇진 않지만 일부가. 근데 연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일도 없어.
아, 굉장히 열심히 하시던데.
진짜 겸손하고 자기 일만 하고
감사합니다.
예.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그러면.
어, 진짜 맛있는데요, 젓갈?
맞지?
<laughs> 깜짝 놀랐어요. 낙지구나.
응. 근데 약간 매콤한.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정말죠?
아, 씹다 보니까 이게 더 맛있네요.
요건 좀 식감이 있고 요건 처음에 들어갈 때 좀 톡톡 튀기는 게 맛있고.
음. 아, 뒤에서 맵다.
그게 맛있지?
네, 맛있어요.
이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잘 된 것 같아. 이거는 밥을 많이 먹을 때 일곱 공기 먹어.
와.
근데 요즘 저녁 안 먹어. 그래서 살이 좀 빠진 거야.
아, 예, 다이어트 하려고요.
왜요?
예?
내가 광고 들어가고 운동 좀 해야 돼. 희근은 배우야 또. 활동 지금 잘하고 있고.
그럼 하셔야죠. 돈이 입금된다 그랬는데 움직여야죠.
근데 맞아, 프로는 만약에 입금되면 해야지.
음. <clears throat>
아, 너무 좋다.
그치?
네.
날씨가 좀, 조금 밝았어야 되는데 흐려서 미안하다. 야.
저는 근데 약간 흐린 게 더 좋은데요?
그래?
운지 있잖아요.
여기, 아, 날씨 좋을 때 오면 얘는 더 죽겠다, 그치?
기가 막히죠.
주, 죽여.
난 되게 자유스럽게 하거든.
음.
왜냐면 다 책임감 있고 자기 할 것도 딱딱 하는 애들이야.
음.
우리는, 너도 그렇지만 우리 또 같은, 어떻게 보면 나는 미, 미용도 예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네.
같은 예술하는 사람들은 올가매면 안 되거든, 솔직히.
저 너무 지금 공감했잖아요.
<laughs>
음.
그냥 내비둬야지만 자기 할 거 하거든. 그래서 나는 다 내비둬. 그게 맛있지.
네.
예술이다, 이거. 나 좀, 살 좀 두툼한 거 이런 거 좀 먹어.
예.
좋은 거 놔두고 왜.
아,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네.
저는 이 세상의 모든 음식을 다 먹지 못해 죽는 게 가장 한입니다.
어.
아,
아, 진짜요.
명언이다.
그 다음에 못 보고 죽는 거.
음.
나중에 제일 큰 꿈은 뭐야, 연하한테? 이 일 인 미디어는 계속 할 것 같고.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걸?
전 세계에 있는 거 모든 걸 보고 모든 걸 다 먹고 죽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그만큼 시간도 필요한 거고
음.
응.
여유도 필요한 거고 생각도 그 용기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어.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가장 가까운 꿈은요, 음. 아카데미를 설립해서 미용학교를 차려서 이런 크리에이터나 미디어 쪽을 같이 해서 조금
음.
와.
알려주는 쪽으로 하려고요.
좋다.
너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진짜 생긴 거는 되게 애기 같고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이 쓰는 마음이나 머리가 보통이 아니야.
부끄럽습니다.
아니야.
아, 근데 되게 잘생기시고, 진짜로.
근데 겸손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많은 좋은 생각들이 나오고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거야, 자기 자신한테. 너무 좋네, 진짜. 화이팅이야. 무조건 화이팅이야.
좋습니다.
응. 응. 사람 인간적으로 와서 본인이 딱 도와주려고 하는 그 마음 자, 자세가 딱 돼 있잖아. 얘가 딱 와서 뭘 이 형을 지금 뭐 당장 뭐 어떻게 이용해갖고 어떻게 해먹겠다 이게 아니라 얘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밥이 좋고 그냥 형 좋고 그냥 이래갖고 오는 애야, 그치?
맞아요.
어, 얘는 그 밥 되게 잘 먹어. 너만큼 먹어. 나 이거 연화 진짜 초대하고 싶었어, 진짜로.
아, 당면은 불 줄 알았는데 딱 좋네요.
괜찮지?
네. 고기 반, 야채 반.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요. 매콤해서.
알았어.
네.
많이 보내줄게. 야.
천천히 말씀하세요. 뜨거우시죠?
어. 민간이 머리 좀 해줘라. 진짜로.
네, 좋아요. 인천 거주하세요?
응? 민간이 집이 인천이야.
제가 인천 사잖아요.
아, 음,
그러네. 근데 민간이 몰랐구나.
네.
나 감스트랑 롤 한번 하게 해줄 수 있냐?
못해요? 저 욕먹었어요, 이번에.
나 감스트랑 한번 촬영 한번 하면 안 되나? 걔랑 한번 찍고 싶은데 걔 되게 웃겼네.
몰, 몰래 그냥 가가지고 잠입하는 거 가능한데, 이번에 제가 사건 터져가지고 감스트랑 했을 때,
<laughs> 왜?
네? 왜, 왜, 왜?
완전히 있었구나.
네, 말, 말하다가 제 친동생이 옛날처럼 방송을 그대로 했는데, 너무 커버린 감스트의 팬들이, 팬덤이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패드립이랑 그런 악성 댓글 너무 심해져가지고 감스트님하고 새벽 내내 진짜 조율해가지고 댓글 다 삭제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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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안 돼. 음, 그랬구나.
네. 좀 나아지면은 저랑 같이 가서요.
그래, 그래. 음. 아!
갑작스럽게 그냥 확 그냥 음. 홍대에 있거든요.
아, 그 친구 홍대 있어?
음. 네.
그래. 아니, 나는 어떻게든 좋아. 난 서로 불편한 거면 아예 안 해.
음. 감스트는 진짜 위험해서
음, 그런 게 있구나.
난 연하한 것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축복이야. 진짜 고마워. 내가 오십만 돼도 연하 같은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래?
금방입니다.
<laughs>
금방 잘 되실 거예요. 근데 그때 배웠을 때보다 많이 밝아지셨어요.
음.
분위기도 그렇고요.
그래?
네.
그때 어두웠나?
아니요, 지금 너무 밝으셔갖고 그때가 어둡게 느껴지는 거죠.
음,
<laughs>
뭔가 좀 재미를 찾았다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로. 진짜 고마워. 진짜 불편해 보이냐, 왜?
어, 아니, 아니.
역시 남자라 고기 파네요.
어.
또 이번에 광고 촬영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안 그래도 끝나고 얘가 맡은 역할이 약간 섹시한 그런 느낌인데, 갖고 살 빼게 하고 있는데 지금 머리가 좀 이렇거든?
네. 음.
약간 내가 연하가 얘를 좀 변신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 내가 옆,
아, 머리요?
너무 좋은데요?
옆에서 보조 역할 내가 좀 해주고 할게.
괜찮으세요?
저, 형, 근데 머리, 아, 머리요?
응, 오늘 머리 자르고 하는 거.
음,
섹시한 느낌이 혹시 어떤 캐릭터예요?
아, 저는 그냥 좀, 좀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제가 지저분해서 좀 머리 좀 이번에 좀 네, 변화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 그냥 연하한테 모든 걸 맡길게.
네, 깔끔하게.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자르면 이쁩니다라고 해서 그냥.
음, 음, 음,
벌써 떠오른 게 있는데 머리가 좀 짧아져요.
음.
음, 음, 저는 뭐,
그래서 좀 걱정돼서.
음.
음, 그래도 좀 좋습니다.
나는 연하가 이 친구를 진짜 와, 딱 머리 감고 세팅했는데 딱 잘생겨 보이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보고 박해하오네.
아,
음,
난 그게 싫은 거야. 동생놈 같이 지내는 동생놈인데 섹시하고 멋있었으면 좋겠거든. 아, 저때 옛날 때 코로나 있기 전에 노래방 한번 갔는데 얘는 막 바지 벗고 막 노래 부르고 그러더라고요.
아, 흥미 좀 있으시구나.
음, 에너지가 되게 좋으네요.
어, 뭐지?
음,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대한민국에 배우를 준비하는 사람 입시생들이 몇 명 정도 돼요?
음.
어,
연예인?
아니요, 이제 준비하려고 꿈을 가지고 말도 안 되게 많으시겠지만
몇 명인지 모르겠고 수치상으로 내 옆에 스쳐 지나갔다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은 진짜 내 개인 혼자로서 느꼈던 사람만이라도 몇천 명이 지나갔던 것 같아. 진짜.
그렇습니다.
음.
엄청 많죠.
그럼 거기서 했는데 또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잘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안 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현실적으로.
음, 그치. 음.
그러니까 뭐
음.
그럼 그럼 준비했던 시간들과 그런 고된 노력들이 한순간에 확 몰려오지 않아요?
맞지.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미용도 그런 것 같거든, 나는 솔직히.
네.
근데 우리 연기 예술하는 사람들도 그런 게 뭐냐면 일 더하기 일이 딱 예를 들어 이라고 답이 안 정해져 있잖아. 우리 인생은 상당 그렇잖아.
네, 그렇, 그렇죠, 그렇죠. 네.
네임밸류가 또 있어야지 그만큼 또 손님들이 찾아주고 그만큼 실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하는 거잖아.
네, 네. 네, 네.
음,
근데 이 친구도 보면 다 실력 있고 잘하는데 열심히 누구보다 열심히 모션도 보러 다니고 하는데 아직은 기회의 문이 아직 안 열리는 거야. 근데 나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솔직히.
어,
왜냐면 지금 잘 되는 선배님들 보면은 곽도원 선배님이나 뭐 김윤석 선배님이나 그분들 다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에 되신 분들이랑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너한테 또 좋은 또 표본이 될 수도 있거든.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음, 힘 얻-, 얻으면 돼.
힘을 얻게 되고. 예, 예,
포기하지 않으면 돼. 대신 마음속에 심장만 움직이면 음,
어, 멋있습니다. 그 말씀.
지금 당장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나는 그냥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어.
예.
즐겁게 살고.
감사합니다.
응. 그래서 너 내가 형이 자신감 잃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거 이러면 끝이야.
어, 저도 지금 그, 그 말, 말을 했는데.
응.
그거 없으면 진짜 없다고.
음, 그거 하나 없으면은 진짜.
아, 저희 미용도 열심히 배웠는데 손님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서 안 오면 진짜 그것만큼 굴욕적인 게 없거든요.
응. 맞아.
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를 싫어하기 때문에.
아, 또 그런 게
<laughs>
정말 최악이에요.
있구나.
연하는 더 큰 게 될 거야, 내가 봤을 때. 젊은 나이에 이렇게 성공했는데 이 정도 겸손함을 갖고 있으면 대체 나중에 얼마나 더 잘 되려고 그래?
저요?
응.
저도 근데 안 된 적이 너무 많았어갖고 저 이제 일 년 됐어요.
음. 어, 일 년, 근데 일 년인데.
돈, 돈 번지. 정말.
아.
맞아, 그럴 거야. 맞아. 아이고. 그 말이 진심으로 다가온다. 응. 그만큼 또 버텨내고 이겨내려고 너 나름대로 투자도 많이 했을 거고, 그지?
네.
음.
조, 조인성이 전화 왔네?
근데 제가
아이.
진짜로.
예? 에이.
인성아, 나 지금 촬영하고 있어. 전화할게. 응?
진짜.
응.
그 하늘에 계시는 많은 수많은 별들 중에 가장 빛나는 별,
그, 그, 조인.
<laughs> 응.
이름 언급하기도 힘든 그분이 전화가 왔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와.
전화 왔네.
근데 이렇게 끊어버리신 거예요? 촬영한다고?
자, 이거, 일단 너, 이 자리에서는 너네 둘 더 중요, 중요하니까.
이따가 다이어리 쓰시는 거 아니죠?
야, 빨리 여기 정리하자. 자, 우린 빨리.
빨리 전화하세요.
응. 뭐, 좋은 일인가?
가위바위보, 치우기 가위바위보.
응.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보, 예.
보. 가위바위보. 가. 좀, 좀. 자, 빨리 치울 테니까. 잘 먹었다. 어.